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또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들도 우리 아빠와 엄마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것이 가족의 모습이고 그것이 공동체의 모습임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우리들이 어떻게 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그 행복된 삶 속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한 부부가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살 수 있다고 말하나요? 둘째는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행복해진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멘.
서양의 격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배를 향해 나갈 때, 배를 향해 나갈 때 한 번 기도해라. 전쟁터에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해라. 결혼식장에 나갈 때는 세 번 기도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 배의 항해보다도 전쟁보다도 이 결혼 생활이 더 험난하고 치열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말이죠. 그 말은 또 잘 준비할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결혼 생활에 대해서, 그리고 부부 생활에 대해서, 가정 생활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나침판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나침판같이 이것을 본문을 나침판같이 삼아서 우리들에게 살아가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존 칼빈이나 마틴 루터는 그 말씀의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말씀이 가라는 곳까지 가고 말씀이 서라는 곳에 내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 순종의 삶을 얘기하죠. 순종. 그래서 지금도 이 강남의 그 수많은 부자들이 오늘도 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기 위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예배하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때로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말고 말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개뿔도 쥐뿔도 없는 것들이 자기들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위대하다고, 더 낫다고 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마음문을 꽉 닫은 그 마귀의 사단의 그 모습들을 보면서 어떨 때는 가슴 아파요. 그 어리석음. 사실 우리가 이 또 원주 사람들이 데이터를 보면 그래요. 전 세계적인 데이터를 봐도 그렇고 우리 한국의 데이터만 봐도 그런데 그래요. 그래서 안타까울 때가 참으로 좀 많아요. 우리보다 더 많이 갖고 더 나은, 더 많은 것을 공부한 사람들이 뭐 부족해가지고 예수 앞에 나오겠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교만 덩어리로 가득 차서 교만을 떨고 있죠. 저는 대학원을 공부할 때 이제 클래스로 모임을 가져요. 그때 저는 일부러 서울대 아이들 클래스에 일부러 들어갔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너무 공부를 잘해서 아이들이 이제 과제를 내주면 과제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덕 좀 보려고. 근데 도리어 그 모임 속에서 걔들이 겸손함을 점점 발견하는 거예요. 뭐 서울대 법대 출신도 있었고 종교학과 출신도 있었고 또 그 이공계 출신도 있었고 뭐 있었는데, 그런데 도리어 보면 원주 내려와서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야, 우리가 더 겸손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도 우리는 이 겸손 앞에, 이 말은 우리가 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좀 서봅시다 라는 말이에요. 사실은요.
아멘.
우리가 부족하다는 게, 여기 온 사람들은 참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함과 그 이끄심으로 내 사정이 형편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이곳으로 나왔으니까요. 주가 아니하시고는 우리